올리면서 다 여기 첫 번째 이거는 왕친 셀기 사시라고 여기 다 땅이 땅 지 예, 금이 땅라고 옹신 셀기 사시 다 올리는데 중간에 리겨버리라 수미산 중간에 리겨버리라. 다 동서남북 할 때 이 반대편에 동서남북 할 수도 있고 자기 앞에서 동서남북 그건 둘 다 비슷해요. 내가 부처님께 올리는 생각으로 하면 여기 또 동쪽이에요. 맞죠? 맞나? 다 부처님 축복을 내리는 생각으로 하면 여기 동쪽이에요. 또 더 이상 차이가 없어요. 아무데나 상관없어요. 그래서 중간에 리겨버리라 다 샤를 리바보 공양 올리는 식으로 하면 여기 샤를 리바보 호장부미 누발랑주 장자밍이 한국인 동서남북이라고 하는데 동남서북 이렇게 해야 돼. 동남서북. 다 네 개 지나갔잖아요. 다 중간에 두 개, 두 개, 두 개 있어요. 8주 있어요. 8주. 류당 류방 nga요당 nga요신 요젠다 람조르 자민인도 자민이다. 네. 몇 개 지났어요?
그렇게.
어?
그렇게. 아니요.
어?
합해서.
어. 13개 지나간 거예요.
3,
14개. 옹진세계 사시 이게. 야, 우주가 12개 지나가잖아요.
네.
근데 중간에 뭐 있어요? 밑에 뭐 있어요? 땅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14개 지나간 거예요. 다, nga다가 요든 자민인도 자민이 다 르무치에 리우 다, 또 바깥에 그거 있어요. 산, 그래서 금이산, 금산이 있어요. 금으로 된 산이 있어요. 금산, 르무치에 리우. 빠상기 싱, 빠상기 싱이라고 한 나무 있어요. 빠상기 싱. 뇌죄 바라고 모든 소원을 채워주는 나무, 모든 소원을 채워주는 소. 한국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뇌죄 바. 아니 마메바일로도 옥수수, 마메바일로도. 아니 콜로 름부체, 8개 름부체 있잖아요. 8개 름부체.
걸으면 단셔는 뭐지 뭐. 아 대체바의 분바 보배로운 그거 항아리 대체바의 분바 다 아 여기 나오네. 아 여신 8개 여신이 있어요. 공양 올리는 각각의 공양 8개 올리는 여신 8개 있어요. 그거 딱 이렇게 생각해서 여기 되는 대로 이렇게 올리면 돼요. 개마 저마 로마 가로마 메도마 둠 좀 니마 아 지자마 딱 니마 다와 해와 달 맞다. 개마 좀 니마 다 르무체 두 다 그 가서 두 우산이잖아 우산. 철에 넘버게 겐zen 그거에 그까지 철에 넘버게 겐zen까지 37 지났어요. 지나갔어요 안 갔어요?
갔나 봐요.
예. 예, 시험은 통과돼서 안 됐어요. <laughs> 이게 이렇게
잘 양이.
다 요즘은 우리는 티베트에서는 스승을 중심으로 올려요. 그래서 전자니 마다 린제자와도 교류 바나나 때문에 경우 기용 탄중에서 주는 잠배 nga오 로상이 뜬게 좀 뺏어 신감 교 도저 조여도 주는 나서는 저도 투무 경우를 말해 제도서 내가 스승과 시방의 부처님께 올린다. 나와 일체 중생을 위해서 기쁘게 받으소서. 일시족과 궁극족이 하사도 주소서라고 이거 올리는 거예요. 46개 주시면서 좀 라비신 이게 뭐 상계시는 뭐 드로건 남다 신라 주버쇼. 아 다신 룡아 예수 롱저 두숨 계속 린제면에서 뭐 그래서 로열랑 라마도 그래서 투종이 신에 따라 징계 랍도서 그건 좀 중요한 거예요. 다신 룡아 예수 롱저 두숨 계속 하면 자타 나와 타인이 모든 삼세의 공덕 다 가지고 삼세의 공덕 지금까지 지나가던 불보살들이 얼마나 많은데 자타 모든 내가 짓던 타인이 짓던 모든 공덕이 내 마음으로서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여기 이건 표시 이건 표시뿐이 있고 모든 공덕을 다 부처님 시방 부처님께 올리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좋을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뭐 핸드폰이나 뭐 지갑이나 지갑 안에 돈도 있고 보석도 있고 이런 것들 내가 뺏어 나갈 수가 없지만 내 눈으로 볼 수 있잖아요. 내가 눈에 보지 못하게 할 수가 없잖아요. 내 눈에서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눈에 이용할 만큼 내가 눈을 가지고 그것 똑같이 삼계의 특별한 특징이나 장점들 다 마음에서 가지고 그거 올릴 수가 있어요. 어떤 여기 아름다운 꽃이 공원에 가면 아름다운 꽃이 있으면 내가 잘라서 가져가면 그 불법 되니까 가지지 못하지만 눈으로 볼 수 있잖아요. 아름다운 모습. 그러니까 내가 볼 수 있을 만큼 그 아름다움이 가지고 내가 보시할 수 있어요. 그거는 불법 아니에요. 그거는 지혜로운 뛰어나는 방법이에요. 보시 자체가 예를 들어서 한 물건 보시한다면 물건이 보시 아니에요. 주는 마음이 보시예요. 그래서 주는 마음이 있다면 물건이 있어도 없어도 상관없어요. 주는 내가 주겠다라고 그 마음 자체가 우리가 닦아야 돼요. 우리가 항상 일으켜야 돼요. 예, 그거 보시예요. 그래서 그거는 누가 막을 수가 없어요. 마음 주는 것이 막을 수가 없잖아요. 그것도 뭐 진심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다 시방의 부처님께 공양 올리는 거예요. 올리는 방법은 그거예요. 첫 번째 올릴 때 이런 식으로 올리고, 홀 넘버 겐젠, 예, 올리고 첫 번째. 그럼 이 다음 그루라는 민들라니 다음에 첫 번째 올리고, 예, 티베트에서는 뭐 살이나 곡식들 이렇게 좀 뿌려요. 예, 올린다라는 의미로서. 나는 여기 너무 아까워서 뿌리지는 못해.
제가 다 주울게요.
<laughs> 첫 번째 끝나면 다 만달라 그 숫자 세우는 사람이라면 이거 없어도 돼요. 이거 안 해도 돼요. 아까 여기 긴 거 하지 않고, 여기에서 그냥 40 이런 상계초도 속이 전화를 자주 보다니까 다기줘서 손님 돌아오는 상계도 보시오. 발심할 때 이거 닦고, 네. 40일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것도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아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올리고 40배 주시면.
예. 숫자 세울 때는 다 이거 너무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40벽이 중심 매도 좀 럴링싱인데 겜바 뒤 하면 다 그 안에 포함시켜 시험 되어 있어요. 리라 링시 이게 사주 달 비지 그까지 상계심도 미드 묘아 이렇게 다 그러니까 얼마나 공덕이 크겠어요. 모든 장점이 다 가지고 이거 올린다라면 예를 들어서 우리 후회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악업에 대한 후회하면 공덕 지는 거예요. 악업을 멸하는 거예요. 선업에 대한 후회하면 선업을 사라지는 거예요. 그와 똑같이 우리 예전에 짓던 공덕이 다시 부처님께 올리면 그 공덕이면 100배, 1000배 더 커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먼저 삼교의 발심을 바탕으로서 올리면 셀 수 없는 공덕을 지는 거예요. 그거는 우리 여기서 말할 필요 없이 우리 람림 할 때는 항상 이야기하는 말 그거예요. 하는 방식 그거예요. 간단하죠. 다 제종가밖에서 이게 만다라 판이 없어서 또 한 바위에서 바위 좀 이렇게 이렇게 된 모습에서 따가서 올렸는데 바위가 완전히 이렇게 너무 부드럽게 되었다고 합니다. 59년까지 다 우리가 볼 수 있게 있어요. 그 다음은 모르겠지만 꼬라다녀서 발바닥에 피가 났다고. 밀라레바는 정말 뭐 스승님 말씀에 따라서 그 집을 지우는데 탑을 세우는데 탑 5번 세우잖아요. 그 땅, 그 흙이나 돌들을 이렇게 옮겨서 여기 살 다 멸해서 뼈까지 뭐 다 어떻게 해야 되나? 볼 수 있게. 우리는 그만큼 노력하지 또 못하고 해야 한다는 말도 아니고, 이 정도는 편하게 뭐 앉아서 할 수 있죠. 그 정도는.
쉽지가 않아요.
<laughs>
다 하고 나서 마무리로 올리거나 하는 기도는 없을까요?
마무리 할 때는 또 한 번 좀 광대하게 한번 올리고 회향해야 돼. 회향. 회향은 일체 중생을 깨닫기 위해서 회향. 석가모니 부처님 가르침을 지속되기 위한 회향. 그 다음에 스승의 장수를 위한 이 세 가지는 그래서 회향의 왕이라고 해요. 네, 보리 회향이라고. 꼭 해야 돼요. 딱 그 다음에 자기 집안의 일, 이런들이 그 다음에 하면 회향할 때 그 하면 좋은 거예요. 괜찮아요. 처음 목적으로 자기 집안 일이나 뭐 다른 소소한 문제들 마음 동기 가지고 하면 내가 했던 행위 너무 의미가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목적이 할 때는 생각하지 않고 보리심을 일으키고 끝에 회향할 때 엄청난 큰 공덕을 지었으니까 그 회향할 때 그 가족을 위해서 회향하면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요. 뭐 짐이 내가 뭐 보리 100kg 정도 가고 있으면 우리 가족 안에 얼마만큼 쓸 수가 있어요. 처음에 1kg밖에 없으면 그거밖에 못 쓰는 거예요. 그거 똑같이. 끝.
네.